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즐겁고 감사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 우리가 보통 탕자의 비유라고 불리는 그런 내용이죠. 뭐 틀린 표현은 아닙니다. 그런데 옳은 표현이라고 하기에는 좀 부족합니다. 그 저는 두 아들을 모두 잃어버린 아버지에 관한 이야기라고 좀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누가복음 십오 장이 지금 계속 잃어버린 얘기하죠. 한 마리의 어린 양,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어린 양, 잃어버린 하나의 드라크마, 그리고 세 번째가 잃어버린 아들. 그러나 이 아들이 하나가 아니라 두 아들, 두 아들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배경은요, 좋아 보이는 한 가정입니다. 두 아들이 있는데 이들은 서로 너무 다릅니다. 맏아들은 책임감이 있었고요. 가정을 사랑하며 아주 부지런한 사람이죠. 둘째 아들은요, 충동적이고 조금이라도 무엇인가에 매이는 것을 싫어하는 그런 성품의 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둘 다 서로에게는 굉장히 냉소적이고요. 자기중심적이라 보니까 사이가 상당히 벌어져 있어 보입니다. 자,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본문을 좀 들여다보면 좋겠고요. 오늘은 좀 다른 때하고 좀 다르게 본문을 좀 읽을 때는 좀 설명을 굉장히 줄이고요. 어, 본문을 다 읽고 나서 뒷부분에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찾은 아들의 비유라고 또 소제목이 붙어 있네요. 십일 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 있는데 작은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기를 아버지, 재산 가운데서 내게 돌아올 몫을 내게 주십시오 하였다. 그래서 아버지는 살림을 두 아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아들이 둘 있는 아버지에 대한 얘기라고 말씀드렸죠. 그 중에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와서 어, 자기가 아무래도 유산을 받을 수 있으니까 유산 받을 부분을 자기에게 달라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버지는 그 살림을 두 아들에게 다 나눠 줬어요. 일반적으로 어, 중동 문화에서 아버지가 죽기 전에 재산을 가져가는 경우는 없다고 합니다. 예, 없다고 하고요. 사실 뭐 지금도 마찬가지죠. 그런 일이 없죠. 예, 없는데 어, 달라고 그러니까 준 거고요. 아들이 둘일 경우는 일반적으로 삼분의 이가 큰아들, 삼분의 일이 둘째 아들입니다. 왜냐하면 큰아들이 아버지를 이렇게 은퇴한 이후에 모실 것이기 때문에 큰아들에게 재산을 더 주는 것이 일반적인 방식이라고 합니다. 십삼 절 며칠 뒤에 작은 아들은 제 것을 다 챙겨서 먼 지방으로 가서 거기에서 방탕하게 살면서 그 재산을 낭비하였다. 그가 그것을 다 탕진했을 때에 그 지방에 크게 흉년이 들어서 그는 아주 궁핍하게 되었다. 그래서 그는 그 지방에 사는 여 어떤 사람을 찾아가서 몸을 의탁하였다. 그 사람은 그를 들로 보내서 돼지를 치게 하였다. 그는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라도 배를 채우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으나 주는 사람이 없다. 뭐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없죠. 그러니까 아마 이 둘째 아들이 재산 다 날리고 어, 뭐 이렇게 사람으로서 낮아질 수 있는 데는 최, 가장 낮은 곳까지 내려갔다 하는 것을 좀 보여주고요. 아무래도 처음에 재산을 받아서 큰, 그 나갈 때는 큰 꿈을 품었겠죠. 그리고 뭐 비즈니스도 계획을 했었을 것이고요. 근데 별로 잘 관리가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산도 없애고 자신의 자신도 망가지고 정신도 망가지고 몸도 망가지고 이제 사람이 아니라 돼지 우리에까지 들어갔으니까 짐승 수준에까지 낮아진, 정말 가장 낮아진 자세로 내려간 거죠. 십칠 절. 그제서야 그는 제정신이 들어서 이렇게 말하였다. 내 아버지의 그 많은 품꾼들에게는 먹을 것이 남아도는데 나는 여기에서 굶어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씀드려야겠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으니 나를 품꾼으로 삼아 주십시오. 그는 일어나서 아버지에게로 갔다. 그가 아직도 먼 거리에 있는데 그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서 달려가 그를 목에, 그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었다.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겠죠. 그죠? 어, 멀리 있을 때도 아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게 아버지의 마음이고요. 어, 아버지가 그 아들이 멀리 올 때 보고 있었다는 말은 아버지는 매일 그 아들이 언제 돌아오나 보고 있었다는 얘기겠죠. 어, 우리는 항상 아버지로부터 어떤 생각들을 하는가 하면 벌 받을 것에 대한 생각들을 좀 합니다. 한국 사람들 더 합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 민족에 비해서 한국 사람들은 그렇게 좀 자랐죠. 우리는 좀 이렇게 아버지로부터, 엄한 아버지로부터 그렇게 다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둘째 아들처럼 아버지로부터 벌을 받을 걸 예상하고 아버지께로 돌아갔는데 아버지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부모의 마음은 좀 다르겠죠. 예, 맞습니다. 부모의 마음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이십일 절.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아버지, 내가 아버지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부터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종에게 명령하였다. 어서 좋은 옷을 꺼내서 그에게 입히고 손에 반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겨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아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나는 이 아들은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그래서 그들은 잔치를 벌였다. 예, 아버지의 마음을 잘 표현해 줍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아다니는 그 목자의 심정이죠. 잃어버린 하나의 드라크마를 찾던 한 여인의 마음입니다. 예, 죽었다가 살아났고 잃었다가 되찾았다. 예, 그것만 생각하는 겁니다. 이제 큰아들 얘기 나옵니다. 이십오 절. 큰아들이 밭에 있다가 돌아오는데 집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음악 소리와 춤추면서 노는 소리를 듣고 종 하나를 불러서 무슨 일인지를 물어보았다. 종이 그에게 말하기를 아우님이 집에 돌아왔습니다. 건강한 몸으로 돌아온 것을 반겨서 주인 어른께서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했다.
큰아들은 화가 나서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다. 아버지가 나와서 그를 달랬으나 그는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나는 이렇게 여러 해를 두고 아버지를 섬기고 있고 아버지의 명령을 한 번도 어긴 일이 없는데 내게는 친구들과 함께 즐기라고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창녀들과 어울려서 아버지의 재산을 다 삼켜버린 이 아들이 오니까 그를 위해서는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아버지가 그에게 말하기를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지 않느냐? 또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다 네 것이 아니냐? 너의 이 아우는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으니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 했다. 자, 전체를 가지고 좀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둘째 아들이 잃어버린 아들이란, 보통 탕자라 그러면 둘째 아들을 얘기하죠. 잃어버린 아들이라는 거 우리 모두가 잘 압니다. 그가 먼 나라로 여행을 떠났다는 것은 아버지와 관계가 단절된 거죠. 아버지를 만나지 않고 아버지의 영향을 받지 않겠다는 것이니까요. 그 결과로 이 둘째 아들은 사회적으로 멸시를 당하고요. 도덕적으로도 다 망하게 됩니다. 멸시를 당하게 되죠. 결국 그는 자신의 모든 가치를 다 잃게 되었고요. 특히 그의 아버지도 이 둘째 아들은 죽었다가 살아왔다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가치를 다 잃었었다. 그때는 그런 거를 그 아버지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큰아들이요. 큰아들은 어떤 아들인가? 아버지 옆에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원하는 대로 다 했죠. 근데 이 큰아들 역시 저는 잃어버린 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큰아들은 집을 떠난 일이 없었습니다. 헌신적이고요. 정직한 좋은 모습을 가지고 있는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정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그만한 대접을 받아야 한다 하고 누려야 한다, 누려야 한다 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큰아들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동생이 돌아오자 늘 아버지 곁에서 함께 살아오면서 아버지와 함께 일하며 살아왔던 이 아들 역시 잃어버린 아들이라는 것이 이제 보여지죠. 왜냐하면 스스로가 잃어버린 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큰아들이 하고 있는 말들을 들여다보면 다 잃어버린 아들 같아요. 내가 아버지하고 그렇게 오래 있었는데 아버지가 나한테 염소새끼 한 마리도 안 줬는데 뭐 이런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 아들도 아버지 옆에 있었지만 잃어버린 아들이나 똑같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은 모두 아들입니다. 이 두 사람은 다 아들이거든요. 둘 다 아버지의 사랑을 요구할 자격을 가지고 있었는데 둘 다 그것을 낮게 평가했어요. 아버지의 사랑에 의존하지 않았고요. 아버지의 사랑에 나가려고 애쓰지 않았어요. 둘째 아들은 아버지 집에서 이제 종으로 살겠다고 생각하면서 돌아왔으니까 정작 이, 이 둘째 아들은 아들이 뭔지, 아들이, 아들이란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아무런 얘기도 안 해요. 그냥 그 아들이 돌아왔다는 것, 재산을 다 날리고 왔는데 돌아왔다는 것으로 바로 아들로 받아들이죠. 큰아들은요, 자신을 아들로 본 것 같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와 어떤 계약 속에서 노동을 해왔던 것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계약을 깬 둘째 아들을 징계해야 된다. 오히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자신은 그 계약을 잘 지켰기 때문에 그것을 누려야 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두 아들이 다 자신의 아들로서 자신들의 노력이나 성실함으로 평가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버지의 사랑의 능력 거기에 달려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 아버지는 두 아들 모두 데려오려고 애썼죠. 아버지의 아들이 되는 것은요, 아들이 어떤 태도를 보이느냐, 얼마나 노력했느냐, 얼마나 성실하느냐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그 존재, 아버지를 통해서 태어났다는 사실, 그 존재만으로 결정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성실하다, 우리가 노력해야 된다, 우리가 애씁니다, 우리의 잘남, 그것이 아니고요. 아버지의 그 크신 은혜에 바로 앞에 나가서 아들로서 고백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사람의 공로나 애씀을 드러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아들로 삼으셨음에 감사하고 늘 그 앞에 앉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